투자자 여러분, 주목하세요. 지금 양자 컴퓨터 시장에서 역대급 투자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. 최근 일주일간 발표된 혁신적 소식들이 관련주 주가를 급등시키고 있어요. 첫 번째, 이온트랩 방식의 선두주자 아이온큐입니다. 낮은 오류율과 상온 구동이라는 기술적 강점으로 투자자들의 뜨거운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죠. 미국 정부 관련 소식에 주가도 크게 반응했습니다. 두 번째, 구글의 놀라운 기술 혁신입니다. 퀀텀 에코스 알고리즘으로 슈퍼컴퓨터보다 무려 13,000배나 빠른 연산 속도를 입증했습니다. 3년 걸릴 계산을 2시간 만에 끝내는 이 기술력이 구글 관련주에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어요. 그리고 가장 주목할 소식, IBM이 초전도 방식 양자 컴퓨터의 약점인 오류율 문제를 드디어 해결했습니다. 그것도 AMD의 상용 반도체를 활용해서죠. 이 소식이 발표되자마자 IBM과 AMD 주가가 7% 이상 급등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양자 컴퓨터의 상용화 시기가 크게 앞당겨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. 이온트랩이냐, 초전도냐? 기술 경쟁은 여전히 치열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두 기술 모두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양자 컴퓨팅 ETF를 통해 분산 투자하는 전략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. IBM의 오류 수정 기술이 실제로 검증된다면 양자 컴퓨팅 산업 전체가 급성장할 수 있어 관련 ETF와 주식들의 추가 상승 여력이 큽니다. 이번 발표들이 미래 산업 판도를 어떻게 바꿀지 투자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다음에도 돈 되는 투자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더 환호성.